지금부터 듣게 될 이야기는 당신의 이야기이자 우리들의 이야기.
우리들의 이야기. 다른 사람은 듣지 못하지만 당신에게만큼은 들려주고 싶어요.
니년도 결국 반란군 놈들이랑 다를 바 없는 년이었구나.
그러니 잘 들어주셔야 해요.
우리는 모험을 시작할 테니
우리는 모험을 시작할 테니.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이 동화 같은 이야기의 시작과 끝을 말이죠. 당신의 결정들, 그리고 그에 따른 결과들.
분명 쉽지 않은 이야기일 거예요. 우리는 수많은 적들을 만날 것이고 반대로 수많은 친구들을 만날지도 몰라요.
그리고 만남이 있다면 이별도 있는 법이겠죠.
우린 거대한 장벽을 무너뜨려야만 해요.
강해지기 위해 무기를 만들거나 역경을 뛰어넘어 계속해서 나아가야만 하죠.
이 혼란한 세계는 영웅을 필요로 하거든요.
그리고 그 영웅은
당신일 거예요.
당신일 거예요.
이 이야기는
이 이야기는 당신의 메르헨 전기니까.
당신의 메르헨 전기니까.